엄청 아프던데. 집에 있어. 두 팩 남았어. 그게 방침인가 보지, 자기들의. 부시밀스 이십일 년산. 십육 블루 칠 옆에 부캐는 오천오백. 이십이만 페소면 얼마지?
와, 와.
이십이만 페소. 겠다. 비싸긴 한데 양이 많아. 이게 슈. 안 빠져. 뭔가 냉동 제품 하나 샀으면 딱 좋았을 텐데. 우리 텍사스에 있다 그래.
한국 사람이라 그게 나왔대.
아, 아, 어.
그래서 본인은 갈 수 있는데.
제가 사는 곳 최대 단점이 이 개수대가 너무 작아요. 예전에 방 세 개짜리 집 보러 갔을 때도 이렇게 개수대가 작은 거예요. 부추는 한인마트에서 팔긴 하는데 부추를 구할 수 없을 때 이거 에이치비나 시티마켓 가시면 이거 세보인이라고 있어요. 이게 또 영양부추랑 좀 비슷하니까 이걸로 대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두꺼운 편이긴 하고 조금 속이 비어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대체품으로 되게 쓸만해요. 괜찮아요. 이거 백구십 일 남았다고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어.
고수를
뭐 많이 만들어 있어.
Y luego estaba arriba y tenías una cosa total.
이거 진짜 그래.
저거 좀
고수 빼야지.
Yo pongo los menús, tú dime mejor. Ya le dije lo del agua.
음, 어, 국물 맛있다.
Me pongo el símbolo del agua. Creo que ya me has dicho eso. Nada más les echas agua. Sí, hasta aquí, mira. Sí. O cinco.
오늘 짬뽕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얼큰해서. 아, 맛있다.
맛있네.
고수에 익숙해졌는지 아니면 고수가 여기가 좀 더 향, 음, 익숙해지기도 했을 것 같아.
익숙해지기도 했어. 그래서 요 정도 나도 먹을 수 있어.
나 그래도 고수는 적응이 안 돼.
Con el reloj puedo descargar. Puedo descargar canciones en el reloj.
이 맛이.
Sí, con más
아, 더워.
엄청 더워.
응.
선풍기.
땀을 엄청 흘리고 있어.
De los animes son ellos son Revista Shonen, que es donde publican todos los mangas. Y, y son los dueños.
성수동 감성. 애들한테 훨씬 나은 것 같아.
대학교 크네.
이 주민분들이 와가지고 미사하고 가시나 보다. 오, 오, 와.
회전입니다.
아이고. 감티가 맛없을 리가 없잖아. 음, 맛있다. 대박, 다 먹어.
센스 오진다.
단어 너무 맛있는데? 다음에 푼토바에 오면 여기서 포장해가도 되겠다. 맛있네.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 이모는 괜찮네. 음. 오천칠백 페소는 내야지. 땡갈모트. 유라선? 얘는 불닭고기 같아. 이거 부대찌개 하려고 샀던 육수인데 짬뽕이 돼가고 있어.
유라, 먹어봐. 유라 십 년. 유라. 어, 색깔 봐. 음. 오, 맛있겠다. 잘.
불 끌까?
아, 응, 꺼도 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네. 아까 좀만 쌌으면 제 자주 해 먹었겠다. 응? 맛있다. 배추 들어가니까 되게 시원하다. 봐봐. 순대가 다 터졌어. 순대 이게 뭐야?
퍼먹어.
순대가 아까 순대국밥 탁월한 선택이었나? 짠. 나는 순대국밥 한을 풀었다. 아, 역시 백세주가 제일 맛있어. 음. 김치 청국장을 해야겠다, 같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수많은 스태프분들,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계셨지만 이 작품은 이렇게까지 좋은 작품을 선보이고 싶어서 끝까지
음, 짠.
Happy New Year.
집요하게 프로덕션 현장뿐만 아니라 post production 현장에서 편집 그리고 많은 의견들을 내면서 좀 끝까지.
아우, 시원해. 국물 다 싸봐. 플레이팅 못해. 이거 써는데 얼마나 뜨거운데?
소매상 대신 장을 봐주는 구매 대행.
막걸리 넣었어.
음.
막걸리 줄게. 큰일 났네.
아,
어렸을 때 불꽃놀이 봤을 때 그 충격 같은 게 여기 안 보이지 않아?
멀리서 반짝반짝거렸어.
저, 저쪽이 더 엄청 많아.
음.
북동쪽 방향입니다. 삼 킬로미터 앞에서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어제는 그렇게 춥더니만 또 왜?
아, 아까 물놀이 하던 사람들. 어, 지금 이십육 도. 그냥 그러든, 그러든가 말든가.
해탈. 다 빨간데. Happy New Year.
Feliz años bueno. 괜찮죠?
맛있다.
이렇게 설탕을 그렇게 들이부었는데도 이렇게 달지 않으면 평, 아, 탕수육이 얼마나 설탕을 넣는다.
이십육 년이 할 줄이야.
음, 역시 신선하다.